대박. 드로그바 8카 강화를 갈 겁니다. 08 시즌 드록바고요. 요거 8카 붙으면 16억 7,900만원입니다. 16억 7,900만원이고 지금 돈이 44만 7천원 있는데 강화 비용 20만원을 빼면은 24만 7천원이 남아요. 24만 7천원이 남는데 요걸로 지금 재물을 할 돈이 없죠. 재물을 혹시나 해도 한 개 정도. 오늘 한번 가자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재물 갈 돈이 없고 20만원이면 재물을 또 20만원 또 그 재물 강화하는 또 강화 비용이 드니까 이과인 이거 못해. 바로 갈게요. 맞죠? 바로 가는 게 맞죠? 차라리 재물로 이상한 그 삐를 볼 바에 그냥 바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가리게 해달라고 했고 주인분이. 자, 출발할게요. 이거 그 행운의 채널 들어간 다음에 합시다. 행운의 채널. 빈자리가 없대. 이거 뭐야? 빈자리가 없대. 75번. 오케이. 자, 팅은 삐롤 때. 오케이. 알겠습니다. 바로 갈게요. 이제 출발합니다. 오늘 한번 가자님 추천 감사드리고요. 막슈님 추천 감사드리고요. 배터리님 추천 감사드리고 협곡님 추천 감사드립니다. 자, 출발. 노포인트. 포인트 없어요. 하나. 등창님 추천 감사드립니다. 둘. 클럽 있어요. 셋. 넷. 붙자. 이거 붙으면은 다섯. 또 팔굽혀펴기 가야 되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반 출발합니다. 아, 눌렸어요. 눌렸어요. 8카. 아, 근데 재물이 없는 게 좀 아쉬운데 이렇게 큰 거 갈 때 재물을 써야지. 맞죠? 과연 붙었을 것인가?
아, 이거 좀 떨리긴 하네. 형님들 추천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요. 지금 보고 계신 분들 추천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황재별님 추천 감사합니다. 등창님 추천 감사합니다. 오늘 한번 가자님 추천 감사드리고요. 지금 요거 공개하기 전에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엘로이님 추천 감사드립니다. 나는 닉넹님 추천 감사드리고요. 황재별님 추천 감사드리고요. 재환님 추천 감사드리고요. 네, 지금 계신 분들, 보신 분들, 추천 눌러주신 분들 모두 다 감사드리고, 샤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유니스님 추천 감사합니다. 재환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제 공개할게요. 이제 공개합시다. 자, 공개합니다. 주인분이 3, 2, 1 하면 공개할게요. 주인분이 3, 2, 1 하면은 공개할게요. 자, 1, 2님 어서 오시고요. 민우님 추천 감사합니다. 주인분 3, 2, 1 안 합니까? 제가 3, 2, 1 할까요? 제가 공개할게요. 이제 공개할 때가 됐어. 3, 2, 1, 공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지금 정말 죄송합니다. 복구도 1카로 됐고, 죄송합니다. 할 말이 없다. 8카 좀, 그래도 좀 8카 좀 내가 좀, 그래도 자신 있다 했는데, 죄송합니다. 로스 H님께서 초콜릿 12개 선물 감사합니다. 잘 받을게요. 감사합니다.